안녕하세요. 디스트레스TV 디티입니다. 드디어 삼만 이천 불 또한 이제 무너지게 되었고요. 자, 그러면 그 다음 지지선을 향해 가겠죠. 저희가 삼만 팔천 불 삼십팔 케이가 이탈되고 나서 시나리오 세 가지를 이제 말씀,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 첫 번째가 주봉상 백선이었는데, 그 주봉상 백선이 이미 깨지면서 첫 번째 시나리오에 대한 지지점은 끝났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지지점에 대해서 저희가 이십팔 케이에서 삼십 케이 사이를 말씀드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이 구간이 왜 지지자리로 받을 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십팔 케이에서 삼십 케이 구간, 특히 이십구 케이 구간에는 트리플 지지 구간이라, 트리플 지지 구간이라 저는 지칭을 하는데요. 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, 우리가 과거 육만 구천 불을 가기 전에 조정을 보였던 지지 구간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육만 불에서 이만 팔천 불에서 지지받았던 구간, 그리고 요번에 지지받을 구간, 이 세 군데의 추세선을 이으며 이만 구천 불대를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과거로 이십 년도 삼월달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이어오던 큰 추세선의 하단부인데요. 이 부분을 쭉 이어서 만나는 구간이 마찬가지로 현재 이 두 군데가 겹쳐져 있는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주봉상 볼린저 밴드 하단부가 겹쳐지면서 트리플 지지 구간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 구간까지 아마 도달하는 거는 크게, 어, 변함없이 도달할 것 같고요. 자, 결국 중요한 것은 지지를 받고 과연 어떤 반등이 나올 거냐, 이게, 주-, 이게 중요할 거로 봅니다. 반등 없이 무너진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그대로 주봉상 이백선까지는 내려오는 음봉이 나올 수가 있겠지요. 그죠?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고 한다면, 트리플권 지지받는다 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백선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반등 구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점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기 바라고요. 자, 알트코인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죠. 어, 제가 근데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이 아무리 쭉쭉쭉 떨어져서 이만 이천 불, 이만 천 불을 간다고 해도 결국은 이, 삼 개월, 최대 육 개월 안에는 다시 한 번 더 사만 불대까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또한 지금의 그 떨어진 하락에 대해서 너무 패닉 셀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위에서 못 팔았으면 기다렸다가 나중에 상승장 때 팔면 됩니다. 그리고 대신에 어, 우리가 일반적 잡주라고 불리는 소형주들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달라요. 다음 상승장 때는 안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소형주들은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삼 개월 내지 육 개월 이상 투자하는 게 아니라 짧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상승분만 먹고 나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. 다음 투자하실 때도 그 점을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비트코인과 그리고 메이저 alt들 같은 경우는 어, 위에다, 위에서 물렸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크게 제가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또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